정부가 적자를 면치 못하고 있는 일부 철도 노선을 민간에 개방하겠다고 밝힌 가운데 경춘선도 민영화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경춘선이 민영화될 경우에 요금 인상과 안전사고 증가가 우려된다는 지적입니다. 자세한 소식 최연호 기자입니다.
춘천 지역 시민사회단체가 남춘천역에서 철도 민영화에 반대하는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국토교통부가 지난 5월 발표한 철도산업 발전 전략에서 2015년까지 차량 정비 부문 자회사를 설립하고 경춘선 등 일부 적자 노선을 개방하겠다고 밝혔기 때문입니다. 또한 2017년까지 철도시설 유지보수 분리와 간선 중심 지주회사 전환 계획을 밝히면서 경춘선 시설 유지보수 업무에 대한 민간 위탁 문제도 거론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춘천 지역 시민사회단체는 ITX 청춘 등 경춘선 민영화는 요금 인상으로 이어져 이용객 부담을 가중시킬 것이라며 철회를 촉구했습니다. 또한 시설 유지보수 업무에 대한 민간 위탁도 안전사고 증가가 불가피하다고 강조했습니다.
ITX 같은 경우에는 뭐 민영화가 되면은 요금 인상은 그거는 분명히 되는 거고요. 그 시설 유지보수 업무 뭐 민영화 같은 경우에는 안전하고 직결된 업무이기 때문에 시민들 안전을 분명하게 위협하게 될 겁니다.
경제성만을 고려한 철도 민영화는 철도 서비스 수준을 떨어뜨리고 부실을 초래할 수 있다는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시민사회단체는 철도 민영화 철회를 위해 전국 100만 명 서명운동에 동참하고 경춘선 민영화 반대 1인 시위와 캠페인을 이어가기로 했습니다. MBC 뉴스 최현호입니다.